안녕하세요. 국립무형유산원 학예연구사 조선영입니다. 국립무형유산원은 전국 유일의 무형유산 전문기관입니다. 우리나라 무형문화재가 잘 보존돼서 후대에 전승될 수 있도록 전승을 지원하고 전시도 하고 공연도 하고 조사 연구 등을 하는 기관입니다. 과거부터 현재까지 내려오는 문화유산 가운데 형체가 있는 것은 유형문화유산이라 하고 형체가 없는 것은 무형문화유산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무형문화유산이라고 하면 전통의 공연이나 예술, 의례 의식, 전통 기술 같은 것들을 의미합니다. 이 전시실을 둘러보면서 일상에서 이렇게 가까이 있는 것이 소중한 문화유산이었구나라는 걸 느끼고 관심을 좀 가졌으면 좋겠다는 의도에서 저는 이렇게 기획을 하게 되었고요. 이것이 이제 앞으로 무형유산을 지켜가는 한 첫 걸음, 시발점이 되기를 바라는 <laughs> 마음에서 이제 기획을 했습니다. 기획할 때부터 굉장히 고민을 했었습니다. 이 일상과 어떻게 접목시켜서 풀어갈 수 있을까 생각했을 때 이런 전통 공연이라든지 의례의식은 힘겨움 속에서도 흥을 느끼고 풍류를 잃지 않고자 했던 우리 민족의 그러한 정서를 드러내는 종목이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이제 주제를 잡게 되었습니다. 판소리 같은 경우에 문을 열면은 선생님들이 나와서 이제 상을 하시잖아요. 한 분 한 분 찾아가서 이제 주요한 대목을 창을 해주십시오 하고 부탁을 드리고, 촬영하기까지의 과정도 조금 힘들었고, 또 처용무가 있는데 과거 70년대 기록 영화와 현재 선생님들이 동시에 나와서 한 화면에서 춤을 추는 광경이 있어요. 그게 이제 경복궁 근정전 앞에서 촬영이 됐던 건데 바닥도 이제 돌바닥에서 춤을 춰야 하기 때문에 그러한 어려움들이 있었고, 또 한 가지 들자면 우리나라의 탈놀이 종목을 한데 모아서 이제 표현해 주고자 했는데 1층부터 6층까지 쌓다 보니까 이제 5층이나 6층에 있는 높이 있는 탈들이 잘 보이지 않아서 그건 이제 디스플레이 연출을 할 때 좀 고개를 숙여서 관람객들과 눈을 맞출 수 있게 그렇게 디스플레이 하는 과정들이 조금 어려웠다고 볼 수 있습니다. 상설 1에 있는 건 다른 어느 기관에서도 전시하지 않는 종목들입니다. 무형이다 보니까 현재 살아있는 선생님들이 직접 행하고 계신 것을 이제 전시로 풀어야 하다 보니까 거기에서 이제 어려움을 많이 겪었고, 본인들도 같이 고민을 해주셨어요. 우리 종목에서 어떤 부분이 특징이 있고 어떤 점을 부각시키는 것이 우리 종목의 특징을 잘 살리는 일이다 라는 것을 이제 많이 알려주셨고, 이 현장의 생생함과 그 감동을 조금 더 전하려면 영상을 조금 더 적극적으로 활용해서 좀 전시에 접목해보자 라고 이제 기획하게 되었습니다.
신선하고 좋다는 반응이었습니다. 인간문화재 선생님들의 공연이나 창을 들으려면 일부러 찾아가지 않으면 이렇게 쉽게 접하기가 어려운데, 그분들이 이제 그 문을 열고 나와서 직접 창해주는 것을 가까이서 들을 수도 있고, 위도 띠뱃놀이라는 것이 있는데 띠뱃놀이 현장도 직접 사람들이 실감형 콘텐츠를 통해 그 용왕밥 던지기 체험 같은 것을 해요. 나도 이 전승의 현장에 있다는 그러한 느낌을 생생하게 받을 수 있어서 이 체험들을 통해서 좀 더 이 종목에 관심을 갖게 되는 계기가 마련되는 것 같습니다. 가장 먼저 딱 들어가면 향제 줄풍류가 연주가 됩니다. 딱 정자 앞에 가서 서시면 그 악기들이 놓여 있는데 향제 줄풍류에 실제 사용되는 악기들이 그 순서에 맞춰서 전시가 되어 있어요. 그렇게 조금 접목시켜 가면서 보는 재미를 좀 느끼셨으면 좋겠고요. 그 다음에 2번 섹션에서는 농악 부분들이 있는데 우리나라 농악이 각각마다 특징이 있습니다. 평택농악 같은 경우는 무동놀이가 특징이어서 무동의 옷을 해놨고, 구례 잔수농악 같은 경우는 조리로 복을 퍼다주고 액운은 다 가져간다는 조리 중의 의상들을 드러내놨고, 경상도 쪽은 분악에서 비롯되어서 전체적으로 전립을 쓰고 또 북이 더 강조되는 그러한 모습들을 보일 수가 있는데, 각각의 특징을 잡아서 이제 전시를 관람하시면 더 재밌으실 것 같습니다. 상설전시실 1은 과거부터 현재까지 우리 일상과 함께했던 무형유산의 종목을 총망라해서 이제 만나보실 수 있는 공간이고요. 국가무형문화재의 매개자라고 할 수 있는 인간문화재를 기리는 사라지지 않는 빛 공간도 있습니다. 그리고 전시실에서 다 다루지 못했지만 더 궁금한 사항은 직접 터치하면서 보실 수 있는 미디어 월도 마련되어 있어서 한꺼번에 관람하시면 무형유산에 대한 전반을 느끼고 가실 수 있을 겁니다.